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스탈 미닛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미닛이 제 채널에 등장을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삼십 대로 접어들었거든요, 미닛도.
떨이에요, 떨이.
<laughs> 떨이로 접어들은 와중인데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있거든요. 그 이십 대 친구들로 둘러싸여져 있는 삼십 대 대학생은 뭘 입을까? 이걸 한번 오늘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또 매일매일 학교를 나가다 보니까 옷을 계속 똑같은 걸 입길 싫어하더라고요. 막 계속 계속 새로운 걸 막 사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그걸 맨날 사겠어요. 돈이 한두 푼이 안 드는데.
맞아요. 음.
테무하고 좋게 이게 인연이 닿아가지고 그러면 이번에 미닛 옷을 한번 시켜보자. 요즘 테무 옷이 평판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막 보니까 김남주님도 삼천 얼마짜리 티셔츠 입고 테무 옷 요즘 입는다 그러잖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요즘 애들이 테무에서도 되게 많이 시켜요.
그니까 요즘 이십 대 친구들이 테무를 되게 이용을 많이 한대요, 옷을.
음.
그래서 테무 옷 어떤가 저희가 한번 보기 위해서 테무에서 한 이십만 원어치를 한번 시켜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테무랑 함께하는 영상이잖아요. 그래서 테무 앱을 이제 다운받지 않으신 신규 회원이신 분들은 이제 앱을 다운받으시고 이 코드를 검색하시면 십삼만 원 쿠폰팩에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할인가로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기 더 아래 더보기란을 꼭 참고를 해주세요. 테무깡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 것도 좀 샀어요. <laughs> 일단 첫 번째로 유-, 지금 입고 있는 옷이거든요. 옷을 자꾸 검색해볼 때 둘 다 보자마자 어 이거 괜찮은데?
음.
약간 요즘 엠지 감성인데? 아 젠지라고 해야 되나?
맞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빈티지 샵에서 팔 것 같은 느낌이 나면서도 요즘 스타일인 듯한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음, 음. 소재예요.
이게 약간 그 여름 이불 이런 소재 있거든요.
냉감 이불 같은 느낌.
어, 아니야, 냉감 이불 아니야 이거는. 아 이거 뭐라 그러지?
뭐라 해야 되지?
이런 여름 특유 소재 있어.
아, 그리고 제가 이거 보고 되게 좋았던 게 제가 짧고 두꺼운 편인데 안 사입단 말이에요. 갈아입는데 옷을.
음.
근데 얘는 우선 이게 엄청 얕아요. 그리고 목이 넓어요. 그래서 목이 짧은 분들한테도 아주 찰떡인 그런 옷인 거예요.
음.
열고 입어도 너무 이쁘고 잠궈서 입어도 귀여워요.
음. 음. 단추가 진짜 많거든요. 하나하나 잠그려면 너무 화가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헉, 이거 언제 다 잠그고 앉아있냐? 막 이랬는데 <laughs> 그게 이게 아니라 페이크 단추였어.
맞아요. 이게 이렇게 그냥 여기 자체에 달려있어서 세 개만 잠그면 되거든요.
딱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빠지는 느낌 알지?
그리고 뒤랑 기장이 달라요.
어, 뒤는 이렇게 엉덩이를 살짝 덮는.
음.
이거 이십 대 감성 아니에요 이거? 이십 대 친구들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이번엔 화이트 티셔츠로 갈아입었는데 이게 보기에는 굉장히 그냥 심플한 티셔츠 같아 보이잖아요.
음.
근데 일어나 보면 요런 느낌.
맞아요.
여기가 달라요. 약간 귀여운 포인트가 있는 옷이어가지고 미닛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뒤에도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어.
입어보면 약간 스판이에요.
음. 오, 그래?
살짝. 거기다가 원단이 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도톰?
음, 약간 도톰해.
어.
되게 깔끔해가지고 그냥 하의를 뭘 입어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맞아요. 좀 회고분들께 좀 추천해드리는 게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은데 겁이 나고 내가 그걸 소화해낼 수 있을까?
어. 어. 음. 음.
너무 그러지 않을까?
어.
싶은 분들은 딱 이거 하나만 해줘도 좀 기분 전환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여러 겹 입은 느낌. 어.
본인이 약간 레이어드한 느낌 들면서.
근데 그냥 민자 티셔츠에 그냥 하의 입는 거보다는 이렇게 약간의 변형을 주는 게 좀 특이하고 예쁘잖아.
음. 맞아요. 좀 새로운 도전하기에 적당한 살짝 뻗치는 느낌 있죠, 이렇게.
응. 응.
이런 느낌이 팔이 더 얇아 보인대요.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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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에이라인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더 좋지 않을까 하면서 추천을 드려봅니다.
음. 보자마자 이거 테무 쇼핑하다가 어, 이거 귀여울 것 같은데 하고 시켰던 제품이거든요. 반전은 여기에 꽃이 있었다는 사실. <laughs> 몰랐어. 이걸 못 보고 샀어.
이 퍼프 소매가 너무 심하지도 않고 그냥 살짝 있어요.
음.
근데 오히려 퍼프 소재가 이렇게 살짝 퍼프면 또 팔뚝 커버에 도움이 되거든요.
맞아.
얘도 그리고 여름에 입기 좋은 소재예요. 약간 얇고 가볍고 약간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음, 가벼워. 얇고 후들후들하고. 어. 이거에 약간 너무 단정한 치마를 입는다거나 약간 그런 스타일을 매치하면 오히려 좀 룩이 되게 올드해 보이거든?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냥 오히려 좀 캐주얼로 믹스 매치 해줘야 돼.
음.
근데 이 옷이 미니한테 좀 커요. 옷이 허리가 얇거든요? 그래서 약간 잡아줘야 좀 예쁠 것 같은 느낌? 근데 뭐 이렇게 벙벙한 느낌으로도 많이 입으니까.
맞아요. 빈티지한 좀 귀여운 느낌 살려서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입어도 되고 약간 꼼데 느낌 들어갈 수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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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아. 그래서 꼼데 치마랑 또 잘 어울리더라고요.
음.
다음 착장.
맞아요.
예쁘죠? <laughs> 저 지금 얘가 이거 입는데 너무 화사하고 예쁜 거예요. 그래서 헉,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빨리 학교 다닐 때 입고 다녀. 막 이랬거든요. 너무 더 더워지기 전에.
맞아, 맞아.
추위를 많이 타거든요, 이 친구가. 그래서 저희랑 있으면은 우린 더운데 막 자꾸 춥다 그러고, 제가 이번에 테무에서 살 때 아, 가디건류를 많이 사라 해가지고 이번에 좀 가디건류를 많이 샀거든요.
음.
그거의 첫 번째인데 어, 이런 까실까실한 소재예요.
딱 여름에 입기 좋은 느낌이에요. 음, 이렇게.
색깔은 약간 아이보리 컬러. 흰색 나시 원피스에 이런 레이스랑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 소재감이.
음, 맞아요. 그래서 약간 빈티지 느낌 살리기도 좋아요.
음, 음. 그리고 이게 조금 한 끗 잘못하면은 되게 부해 보이거든요, 가디건이.
맞아요, 맞아요.
막 팔 되게 부해 보이고.
음, 음.
근데 요거는 그런 느낌이 없어.
이게 좀 구멍 뚫려 있어서 그런가?
<laughs> 그런가?
<laughs>
구멍, 구멍 효과?
좀 마음에 들었던 것도 하나가 팔이 길어요.
어.
이렇게.
어, 맞아. 그거 좋아. 여리여리한 느낌.
그래서 더 여리해 보이는 거예요.
테무 퀄리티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
약간
이건 두 번째 사란타템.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이런 거 약간 입어보고 싶긴 했거든요. 몇 년 전부터.
어.
사서 입어볼 때마다 언니가 구려.
<laughs>
그래서 반품한 게 한 두 번 정도 있어요. 작년에.
어.
그러고 마련을 못했었는데 이번에 테무 덕분에 마련을 하게 됐습니다.
어. 어. 근데 뒤에는 기장감이 한번 돌아주시면 요 정도? 짧아요. 짧아서 예뻐. 너무 길면 이상하거든. 짧고 여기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둥글게 떨어지는 그런 디자인.
맞아요. 음.
약간 여리여리한 느낌 나면서도 딱 팔 가려줄 수 있고 살 안 타게도 해줄 수 있고, 그러면서 그 블랙이다 보니까 조금 슬림한 느낌이 보이더라고.
맞아요.
팔뚝살이 있는 사람들에게 추천을 드릴 만한 느낌이다.
어, 맞아. 어. 그래서 약간 나시만 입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하나 딱 걸쳐주면 예쁘지.
그리고 잘 늘어나요.
음, 이렇게 늘어나는?
오.
다만 그물망 소재라서 어디 잘못 걸리면 이렇게 툭 될 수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해주시면 되고.
자, 그것만 조심하고.
세 번째 사란타템. <laughs> 이건 사실 사란타템이라고 하기엔 약간 도톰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봄, 가을, 뭐 겨울까지도 입을 수 있지.
맞아요. 봄, 가을, 겨울. 음.
아주 화사한 가디건이에요. 지금 너무 하얘졌어요, 우리 분위기가.
<laughs> 여름을 제외한 나머지 계절에 진짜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클래식한 그런 디자인이라서 <laughs> 이런 디자인이 잘 어울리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추천을 안 드릴 이유가 없어요.
음. 음.
가격이 너무 좋고. 맞아요.
그냥 깔끔한 기본 가디건 스타일.
음, 음. 음.
그리고 여기는 항상 여러분 이 끝에 두 개는 열어줘야 돼, 가디건 입을 때. 열어줘야 돼.
이렇게 해야 더 슬림해 보여요.
어. 그러니까 만 원에 이 정도 가디건?
쌓여서
너무 괜찮다. 그리고 저희가 미닛이 학생이잖아요. 그래서 백팩도 한번 사봤거든요. 약간 얘는 막 그렇게 엄청 고급스러운 소재는 아니에요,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그냥 아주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냥 그런 정도의 가방? 그냥 짐 많이 없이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그런 느낌? 테무 하기 전부터 사고 싶었던 가방인데 요거거든요. 진짜 귀엽죠? 이거 저희 엄마도 온 거 보자마자 귀엽다고 했는데 핫템인가 봐. 어떤 쇼핑몰에도 이걸 팔고 있고 엄청 많이 이걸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인스타에서도 보고 그랬거든요. 어, 이거 갖고 싶다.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요, 토트에. 그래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사고 싶다. 저거 사야지 했던 건데 테무 쇼핑하는데 이게 보이는 거야. 그런 쇼핑몰에서 사는 것보다 테무에서 사니까 만 천 원인 거야. 왜 안 사? <laughs> 이렇게 들으면 너무 귀엽잖아.
이렇게 너무 귀엽죠?
어.
도트가 엄청 트렌드잖아요.
맞아. 그래서 도트 스커트, 뭐 도트 백팩 뭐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오잖아.
음. 맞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도트 스커트가 갖고 싶거든요.
어, 하나 사.
근데
블랙 버전이랑 이거랑 고민했는데 아, 블랙도 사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테무에 다시 가서.
음, 음. 얘는 너무 귀여워요.
어. 어.
끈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어, 끈도 있네?
어, 이거 크로스도 되는 거예요.
헐, 몰랐어.
그거 모르셨어요?
어. 이거는 조금 세련된 클래식한 블라우스 같은 느낌이거든요.
상세 페이지에서는 되게 원피스 기장이에요. 그 모델분이.
음.
그 정도는 아니고, 어, 그냥 롱 셔츠?
그분이 키가 되게 작았나 보네.
딱 그런 느낌.
어, 소매가 이렇게 퍼프 소매, 그러니까 이렇게 퍼프처럼 안 되게 이렇게 아예 내리면 또 너무 퍼프는 아닌 느낌이긴 한데 저는 일부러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줬어요.
맞아요.
그래서 좀 더 퍼프 느낌 나게 이렇게 연출을 했고 여기에 약간 이렇게 살짝 보이게 입으면 예뻐.
음, 맞아요.
너무 다 잠그지 않고 그냥 딱 셔츠, 여름 셔츠고 막 그렇게 싼 티 나는 그런 소재가 아니야.
그냥 여름에 입기 좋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괜찮다.
음.
그냥 진짜 한국 쇼핑몰에서 산 그런 느낌이에요.
음, 딱 그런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키장녀분들에게는 아주 귀여운 원피스로도 착용이 가능하고.
그지? 백오십 대나 백육십 초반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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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그렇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폭넓은 바지 같은 거 있지?
음, 음,
그런 거 매치해도 되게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쪼리 딱 신고.
음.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다음 사란타템. <laughs> 이게 진짜 갖고 다니기 최적의 아이템. 진짜 얇거든요. 시스루? 그러니까 릴스 보면은 막 중국 언니들 사란타템 이런 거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냥 이런 나시 입고 있다가 나 너무 춥다 이러면 요거 그냥 하나 딱 걸치고 그럴 수 있, 있는 약간 이런 샤랄라한 소재 이런 흐르는 느낌, 여리여리 핀 나는 느낌.
맞아요. 음. 맞아요. 완전 흐르는 느낌이에요.
음. 아무리 구겨도 이렇게 막 주름이 잘 가는 재질이 아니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냥 막 이렇게 구겨가지고 가방에 탁 던져넣기 좋은 그런 거.
맞아요. 진짜.
소매도 이렇게 엄청 길거든요.
맞아요.
긴 게 좋다.
음.
짧으면 짜증나잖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이런 느낌.
어, 이렇게 입는 거.
이거 묶어줘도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수영복 입었을 때 이렇게 묶어서 입어도 되겠네.
응. 이렇게.
그래서 요런 셔츠 근데 사실 너무 비싸게 주고 사기 돈 아깝잖아.
맞아.
이런 테무에서 사면 진짜 괜찮은 거야. 미닛의 마지막 착장인데 이건 그냥 미닛이 잠옷을 좋아하거든요.
지?
그래서 그냥 잠옷 하나 골라봐 해가지고 골랐던 거예요.
음.
근데 뭔가 사진에서는 약간 빈티지하고 약간 귀염뽀짝한 그런 느낌이어서 산 건데 약간 이거는 아리까리템.
빈티지. 맞아요.
<laughs> 나쁘진 않은데 뭔가 알 수 없이 병원에 가야 될 것 같은 느낌도 들면서 <laughs> 어, 누군가에겐 베스트일 것 같은데?
약간 약간 대장 내시경 룩 같은 느낌. 아.
라고 했던 게 여기에 이제 똑딱이가 있어요. 딱 열면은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다 쳐.
딱 열어서?
지금은 이거 입었잖아요. 근데 안에 아니면 여기 딱 가슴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거 똑딱이만 열면은?
응.
그럼 뭐야? 애기들 수유할 때 <laughs> 딱 열어가지고 딱 물리기 좋잖아요.
응.
아이가 있으신 <laughs> 어머님이 있으시다면 이거 나쁘지 않다. 그런 용도로 괜찮을 것 같아. 어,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사실 집에서 입기도 편하긴 해. 그리고 저도 뭘 하나 샀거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예요.
블라우스.
근데 이렇게 다 잠그면 조금 너무 올드해 보이는 거야.
응, 응, 응.
그래서 저는 그냥 차라리 이렇게 그냥 아우터처럼 걸치니까 괜찮더라고.
응.
그래서 이런 용도로 입으려고요.
잘 어울려요. 응.
저도 하나 사봤고요. <laughs> 이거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처음에 제가 사려고 담아놨는데 미니 또 갖고 싶다 해서 커플템으로 이렇게 생긴 파우치예요.
마련을 해봤습니다. 응. 너무 귀엽죠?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여기다 화장품 맨날 잔뜩 챙겨 다닌단 말이에요.
응. 맞아요.
그래서 저는 뭔 파우치 화장품 그렇게 많이 챙겨 맨날 이러는데 이게 딱 다 들어가는 사이즈여가지고 좋더라고요.
맞아. 그리고 생리대 넣어도 돼요.
어. 근데 또 여기가 뷰티템도 잘해.
맞아, 맞아.
테무가 유명하잖아. 속눈썹, 브러쉬, 퍼프 이런 게 되게 유명하거든요.
속눈썹 진짜 많이 사, 테무. 어.
약간 꼬리 빼주기 좋은?
어.
아이 라인 발라주기도 좋고 꼬리 빼주기 좋은 그런 브러쉬여가지고 너 하나 써.
어, 어, 어. 진짜 얇다.
세 개요, 세 개. 이걸로 저는 아이라인 잘 안 그리긴 하는데 가끔 아이라인 그릴 때 쓰거나 이거 섀도우로 저는 라인 빼거든요. 그냥 살살.
응.
그럴 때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
이거, 이것도 득템. 그래서 이렇게 테무깡 한번 소개해봤고, 그래서 미닛이 이제 또 학교 생활 내내 잘 입을 수 있는 넉넉한 옷을 좀 사지 않았나.
응.
그리고 이거를 하면서 미니 코디도 제가 막 해줬거든요. 옆에서. 되게 재밌는 것 같아.
응, 응.
그리고 동생 코디하기 약간 이런 컨텐츠 좀 하면 재밌을 것 같잖아요, 여러분.
응. 맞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테무깡 좀 성공적이었다.
응. 좀 성공적이었다?
<laughs> 난 기대보다 솔직히 더 성공적이었어.
응, 응.
계속 사다 보면은 조금 감이 있어서 되게 잘 고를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한국인 후기를 많이 찾아보세요.
오, 맞아. 어.
한국인 후기가 많으면 무조건 평균 이상은 해요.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지금 보여드린 테무 제품들은 밑에 더보기란에 적혀져 있는 코드 꼭 적용해가지고 할인가로 구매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응, 응.
요즘 테무 많이 한다는데 테무에서 옷 약간 겁나는데 하셨던 분들도 이거 보시고 한번 경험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
맞아. 좀 솔깃하셨던 분들은 용기를 얻으실 것 같고.
어. 어. 그럼 여러분 좋아요, 구독, 댓글 까지.
알람 설정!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